하나님과 동행하고 동행하는 수요일 날 하루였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수요일 날 저녁에는 말씀과 함께 어떻게 살았을까 우리의 삶을 되짚어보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계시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었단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원리를 붙들고 계셨던 원리 그 자체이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말은 어쩌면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 세상을 작동시켰던 원리 그 자체이시지요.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대로 물을 떠다가 놓으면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대로 38년 된 병자가 그 말씀을 자기의 믿음의 그릇에 담으면 그는 일어나 걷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닌 것이죠. 그러므로 태초에 성경이 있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느니라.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세상을 움직여 가시는 말씀의 원리를 발견하는 것이고 그 원리를 내 삶에 적용해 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삶의 그 풍성한 열매들을 우리가 누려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며 내가 살아가야 될 삶의 원리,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그 지혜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살아가야 할 삶의 원리, 창조주 하나님이 심겨놓으신 그 원리를 발견하고 그 원리 가운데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한번 돌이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읽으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심정은 어떤 것이며 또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분이시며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향해 가지고 계시는 방향성, 가치관은 무엇인가 한번 잠잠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아침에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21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하나님은 용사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애굽의 군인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물에 던지시고 납덩이처럼 가라앉도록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그 감격이 끊이지 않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원수를 향해 싸워주시고 나를 가나안까지 성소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내가 해야 될 일은 찬양이며 감사 아니겠습니까? 오늘 새벽 예배에 유튜브로 시청하셨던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제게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다시 찬양을 회복해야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도전받게 되었다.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할 풍성한 이유를 제공해 주는 분이시죠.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기록도 해보시고 또 깊이 묵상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 가운데서 나의 약한 부분, 내가 늘 넘어지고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찬양이 잘 안 되고 계십니까? 감사가 잘 안 되고 계십니까? 어떤 부분이 말씀 앞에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인가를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말씀의 원리를 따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런 점검도 해 보시면서 기도하고 수요일 날 저녁을 우리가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온 우주를 관통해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원리 가운데 우리가 벗어나지 않도록 도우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방향성을 깨닫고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이 악순환을 끊고 선순환으로 돌아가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셨고 말씀으로 깨달아 주님 앞에 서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